안녕하세요. 윤동현 법무사입니다. 드디어 이천이십사 년 법무사 시험의 일정이 공개됐습니다. 어, 제가 오랜만에 법률 저널에 들어와서 기사를 확인해 봤는데요. 아, 지금 일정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제부터 이제 본격적인 시작이라고 하겠죠. 아, 그래서 한번 기사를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법률 저널에 이제 확인을 해보면, 어, 이제 그 오월 칠일부터 십사일까지 이제 원서 접수라고 나와 있고, 아, 팔월 삼십일일 일 차 시험을 실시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우리가 원래 구월 달에 시험을, 어, 작년에는 실시했는데 올해는 팔월 마지막 날로 이렇게 아, 일 차 시험 일정이 잡혔습니다. 어, 한번 <clears throat> 내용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지원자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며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법무사 시험의 내년 일정이 공개되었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죠. 요즘 지원자가 계속 지속적으로 증가를 했어요. 그래서 올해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작년에는 사실 처음으로 이렇게 지원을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지 실제적으로 응시율이 좀 별로 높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어떤지 한번 나중에 같이 확인해 볼 좀 필요가 있습니다. 자, 법원행정처가 공개한 이천이십사 년도 법원행정처 시행 각종 시험 일정 공지에 따르면 내년, 그러니까 올해죠. 예, 법무사 시험의 원서 접수가 오월 칠일부터 십사일까지 진행된다. 예, 오월 달입니다. 예. 그리고 이어 일 차 시험이 팔월 삼십일일, 이 차 시험이 십일월 일일부터 이일까지 치러지고 최종 합격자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오일에 발표할 예정이다. 전반적으로는 작년과 크게 뭐 달라진 일정은 아닌 것 같아요. 이제 이, 이 정도 일정으로 계속 고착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올해도 백삼십 명을 우리가 선발 예정 인원입니다. 그래서 뭐 응시 인원이 이렇게 늘어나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기사 아래에 보면 법무사 공지사항이 나와 있어요. 응시 원서 접수 기간 오월 칠일, 오월 십사일, 일 차 시험 팔월 삼십일일, 이 차 시험 십일월 십일일, 십일월 이일, 최종 합격자 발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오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올해 이천이십사 년 예, 삼십 회죠. 예, 벌써 이제 이십 회 때를 넘어서서 삼십 회 아, 법무사 이제 합격자가 나오는 어, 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일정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구체적인 계획을 이제 짤 수 있는 어, 이제 시기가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이 일정에 따라서 이제 본격적인 아, 레이스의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또 구체적인 계획 이제 달력 들고, 어, 짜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어, 팔월 삼십일일을 기준으로 팔월 삼십일일까지 역산을 해서, 어, 마지막 한 달 계획 짜고 이렇게 쭉 이렇게 뒤로, 어, 돌리면서 계획을 짜야 되고, 또 이 차 시험 보시는 분들은 십일월 일일, 그러니까 시월 일일까지 기준을 잡아서 여러분들의 공부 계획을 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시험 보시는 모든 분들 반드시 합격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시고, 저도 법무사 시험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유심히 살펴보면서 일 년을 함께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윤동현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